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분열이 아니라 통합으로, 과거가 아니라 미래로, 오만과 패권이 아니라 새로운 도전과 혁신으로 안철수와 함께, 국민과 함께 갑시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국민의당 경선의 뜨거운 열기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에게 서로 큰 박수로 응원합시다. 국민만 보고 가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이기겠습니다. 개혁을 위해서 이기겠습니다. 미래를 위해서 이기겠습니다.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국민의당 화이팅! 안철수 화이팅! 대통령!
제가 꼭 이루고 싶은 나라가 바로 상속받은 사람이 아니라 자수성가한 사람이 성공한 나라 꼭 만들고 싶습니다. 청년이 꿈꾸는 나라 꼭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미래를 열고 싶습니다. 미래를 여는 첫 번째 대통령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도 저는 문재인 후보께 양자 끝장 토론 제안하고 싶습니다. 이제 국민들이 이 짧은 30여일 동안 누가 제대로 준비된 사람인지를, 그 준비된 건 자기가 주장한다고 준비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판단도 역시 국민들의 몫입니다. 그래서도 그 토론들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물론 그런 끝장 양자 토론도 꼭 필요하고, 그리고 또 다자 토론들도 물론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정말 가능한 요청이 들어오는 모든 곳에 저는 그렇게 토론들이 진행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끝장 토론을 하게 되면 실제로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어떤 것인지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현재 캠프 운영에서의 인재들이 그렇게 타 경쟁 캠프에 비해서는 규모나 뭐 질적인 측면에서 좀 뒤지는 것이 아니냐.
이번은 대통령 선거입니다. 이번에는 국민의당이 집권해도 여소야대, 민주당이 집권해도 여소야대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 그 정당에 속해 있는 그 대통령 후보 개인들이 누가 더 협치를 잘할 수 있을 것인가, 그 관점으로 이제 국민들이 판단하실 겁니다. 한 계파에 매몰이 된 그런 경우에는 협치는 하기가 힘듭니다. 그거는 정당과 정당 간의 협치뿐만이 아니라 그 정당, 한 정당 내에서 다른 계파의 사람을 그냥 적으로 돌리고 서로 협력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다른 정당과 협치가 가능하겠습니까? 그런 부분들 다 국민들께서 판단하시리라고 믿습니다. 대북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대북 제재 국면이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제재를 왜 하는가? 제재로부터 얻고자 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그 질문이 사실은 가장 중요합니다. 제재를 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시기에 우리가 원하는 조건에 협상 테이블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걸 하고자 함입니다. 즉 제재의 끝에는 협상 테이블이 놓여져 있습니다. 강력한 제재를 하면서 적절한 시기에 물밑 대화들을 시작을 하면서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조건에 협상 테이블 만드는 작업들을 이제 해야 됩니다. 사실 청년들과 제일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는 초심 전혀 변하지 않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저는 청년들 문화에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저 자신이 지금까지 30여 년간 맞벌이 부부 생활한 지금 청년들이 겪고 있는 그 생활 저는 오래전부터 했었던 사람이고, 청년들 문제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오랫동안 사실 고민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또 현재 세계적인 글로벌 트렌드라든지 기술 트렌드, 청년들이 좋아하는 기술 문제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청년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제대로 이제 알기만 하면 충분히 다가가서 그 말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5년 전과 뭐가 달라졌느냐? 그 목소리가 <laughs> 달라졌습니다. <laughs> 근데 그게 사실은 그 자기 자신도 못 바꾸면서 어떻게 나라를 바꾼다고 하겠습니까? 나라 바꾸는 일보다는 자기 자신 바꾸는 게 더 쉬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의지의 표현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초심은 전혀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달라진 게 있다면 간절함이 더 커졌습니다. 목소리만 커진 게 아니고 간절함이 정말 더 커졌습니다.
경험해보니까 이래서 우리나라 정치가 안 바뀌는구나. 이래서 국민들이 실망했구나. 이래서 저를 불러냈구나. 그걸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바꾸겠다는 그 간절함은 더 커졌습니다. 추진력 내지 돌파력이 생겼습니다. 대통령은 경험하는 자리가 아니라 증명하는 자리라고 했습니다. 다른 후보들 그 선거 성적 결과가 어떤지 한번 비교표를 만들어 보십시오. 그러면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 사람이 실제로 실행 능력이 있는지, 말로만 유능하다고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정치적인 어려움을 뚫고 돌파한 성과가 무엇인지 확실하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기자 여러분 감사합니다.